Hello everyone. 오늘의 신앙 명언 191강 제목 눈에 보이지 않는 적들을 이기림. Power to overcome invisible enemies. Power to overcome invisible enemies. 사도 바울이 말합니다. 우리의 싸움은 인간을 적대자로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이 어두운 세계의 지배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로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주시는 무기로 완전히 무장하십시오. 진리의 허리띠로 허리를 동이고 정의의 가슴막이로 가슴을 가리고 버티어 서십시오. 발에는 평화의 복음을 전할 차비를 하십시오. 이 모든 것에 더하여 믿음의 방패를 손에 드십시오. 구원의 투구를 받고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십시오. 온갖 기도와 간구로 언제나 성령 안에서 기도하십시오. 이것을 위하여 늘 깨어서 끝까지 참으면서 모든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십시오. 에베소서 6장 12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보이지 않는 적들을 이길 수 있는 힘은 어디에서 오는지에 대한 신앙 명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적들을 이길 힘은 육체적인 노력에 의해서가 아니라 오직 영혼의 인내에 의해서 온다. Power to overcome invisible enemies doesn't come by bodily exertion, but by the endurance of the soul. Saint Basil. 직독직해를 해보겠습니다. Power to overcome invisible enemies. 자, power, 힘은 주어인데요. 뒤에 to 동사가 나오면 동사할 명사 또는 동사하는 명사 이런 뜻으로 해석하시면 되겠죠. overcome은 기본적으로 over는 넘어가는 거죠. 어떤 것을 넘어서 오는 거예요. 넘어서 오다? 그러니까 이기는 거죠. 예, 막 어떤 목표를 이루려고 할 때 굉장히 많은 장애물들이 존재합니다. 근데 그것을 뛰어넘어서 온 거예요. 이긴 거죠. 압도한 거고요. 극복한 거고요. 정복한 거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invisible 할 때 in 하게 되면 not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vis 하게 되면 to see, 보다는 거죠. able 하게 되면 할 수 있는. 그러니까 볼 수 없는 이런 뜻이 기본적으로 깔려 있는 게 invisible입니다. 근데 볼 수 없는 이런 얘기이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눈에 띄지 않는, 깨닫지 못하는, 예, 볼 수 없으니까요. 그리고 enemies 할 때는 적이죠. 그래서 눈에 보이지 않는 적들을 이길 힘은 doesn't come, 오지 않는다. 뭐에 의해서? By bodily exertion. Bodily 할 때 body 몸인데 bodily 하게 되면 신체상의, 육체상의, 육체적인 뭐 이런 뜻이 되는 거고요. Exertion이라고 했을 때 exertion은 ex 하게 되면 out, 바깥을 뜻하는 거고요. Exert, exert 하게 되면 놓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tion 하게 되면 명사형 접미사죠. 그러니까 밖에 내놓는 거예요. 밖으로 내놓는 거기 때문에 어떤 행동에 대한 그 결과, 예, 노력, 그 다음에 격심한 활동, 어떤 힘과 권력과 능력의 어떤 행사, 발휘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bodily exertion 하게 되면 육체적인 노력에 의해서 오는 것은 아니에요. But 그러나 오직 by the endurance. Endurance 할 때 endure 하게 되면 예, 인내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ance 하게 되면 명사형 접미사가 돼서 인내, 참을성, 지구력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오직 인내에 의해서 온다는 거죠. 이 앞에 not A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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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 B blah blah가 되는 거죠. A가 아니라 B다. 오직 인내에서 온다. 인내에 의해서 온다. Of the soul. 영혼의 인내에 의해서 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Speaking and 영작 퀴즈. 제가 한글 뜻을 읽어드리면 잠깐 멈추시고요. 큰 목소리로 세 번 이상 speaking 하세요. 그리고 노트에 영작하시면 됩니다. Number one, 힘은 한 단어. 눈에 보이지 않는 적들을 이길 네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two, 오지 않는다 두 단어. 육체적인 노력에 의해서 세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three, 오직 인내에 의해서 네 단어. 영혼의 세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네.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